네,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티셔츠도 애터미 티셔츠로 입었네요. 이 티셔츠는요, 스텝 티셔츠가 아니라 어, 국장 승급 여행을 가면요, 다낭으로 가요. 그래서 요거 티셔츠를 줬어요, 입으라고. 그래서 그냥 입어봤고요. <laughs> 자, 오늘은요, 무슨 영상이냐면요, 제가 탈모가 있다고 했잖아요. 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구나. 제가 탈모에서 어, 상중하가 있잖아요. 그럼 제가 탈모 중이에요. 근데 이렇게 머리도 되게 모발이 이게 보시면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애터미의 스칼 샴푸랑 어, 요번에 새로 나온 앱솔 한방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쓰면서 이 그 이렇게 뭐지? 애터미 액까지 이렇게 쓰거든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두 번 감아요. 요즘에는 미세먼지가 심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아침에만 이렇게 머리를 감았었는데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항상 여기 두피가 깨끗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샴푸질을 하기 전, 아니 샴푸를 하기 전에요. 일단 빗으로 빗어줘요. 이렇게 빗으로 빗어주면 어, 먼지를 일 차적으로 털어주고 좋다고 해요. 그리고 머리 빠지는 거에 더 좋다고 합니다. 이게 뭐랄까 덜 빠진대요. 이렇게 열 번씩 해주고, 그리고 브러쉬는 이렇게 좀 둥글둥글한 브러쉬 있잖아요. 그리고 반대쪽도. 그리고 헤어 모발은요, 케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반, 이 뒤로 거꾸로도. 너무 웃긴가? <laughs> 아, 네, 진짜. <laughs> 이해해주세요. 귀신 같아도. 어머, 이래. 이렇게 하고 앞으로도 해주고. 어, 이, 뭐, 예를 들어, 얼굴 피부나 이런 데는 솔직히 시술로도 돼, 요즘에는. 근데 정말 관리를 잘해야 되는 데가, 제가 딱 생각을 해보니까, 헤어! 이 모발은요, 진짜 탈모 한번 딱 오면 방법이 없어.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목! 목주름, 목 관리 잘 하셔야 되고, 이 손, 손 관리 이런 데 잘 하셔야 돼요. 요즘에는 뭐 손도 뭐 시술로 뭐 주사도 맞고 막 한다는데, 그래도 얼굴만큼 그렇게 효과가 좋진 않나 봐요. 뭐 목 같은 거요도 목주름 같은 거 뭐 잘못 보톡스 맞으면 목소리 소리 막 그 잘 안 나오고 그런데요. 위험하대요. 자, 이렇게 머리를 빗어주면 일 차적으로 머리를 덜 빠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엉키지 않게 다 빗어주는 거지. 자, 이렇게 빗고 그 다음에 샴푸질을 하도록 직접 제가 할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거품이 막 눈에 흐를지도 몰라요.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 탈모분들을 위한 제가 팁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런 모습도 뭐 자연스럽잖아요. 유튜브가 그런 매력 아닙니까? 자, 화장실로 고고!
화장실로 왔습니다. 자, 짠! 제가 쓰는 제품입니다. 매일매일 아침 저녁 쓰고 있는데요. 자, 스칼 샴푸입니다. 요게 각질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리고 얘는요, 거품질을 하고 오래 놔두고 이제 머리 샤워하자 딱 감잖아요. 그럼 되게 시원해요. 진짜 좋아. 그리고 앱솔루트 샴푸인데 이건 탈모용이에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한방, 한, 한방 샴푸죠. 그리고 요 트리트먼트 끝내줘요. 여기 요 끝에 모발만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긴 머리, 모-, 모발이 이렇게 기신 분들은 괜찮은데 커트머리 남성분들은 굳이 트리트먼트까지는 사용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어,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요 두 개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스칼 샴푸는요, 어, 이게 한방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외국분들이나 뭐 한방을 싫어하시는 분들 요 스칼 샴푸 권해보세요. 이 스칼 샴푸는 열이면 열 다 좋아요. 백 퍼센트 만족. 저는 샴푸의 효과를 봤기 때문에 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칼 샴푸 끝내줍니다. 제가 이제 머리 감을게요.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어, 제가 머리를 감을 건데요. 오늘 우리 신랑이요, 영상 찍어주고 있어요. 고마워. 웬일이야. <laughs> 처음으로 찍어주는 거. 하도 제가 타정해가지고. 자, 이렇게 물을 틀어요. 그리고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미지근한 물로 머리를 감으면 좋아요. 일단 물을 묻혀주고. 여보나 이쁘게 나와?
아니,
<laughs> 먼저. <laughs>
어떻게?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아, 물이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어머, 나 어떡해. 잠깐만. 자, 이렇게 물을 묻혀주고요. 아, 이것도 너무 차가워. 아, 이게 리얼이라서 그래요. 봐주세요. 이렇게 물을 흠뻑 적셔줍니다. 속까지 다 적어주, 적셔준 다음에, 자, 꺼. 그 다음에, 어딨어? 스칼 샴푸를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아이고. 어, 눈 따가워. 이, 이 정도. 오백 원 동전보다 조금 많게 해서요. 손으로 먼저 거품을 내요. 거품을 낸 다음에 두피에다가 묻혀줍니다. 바로 하지 마시고. 그리고 두피에다 묻혀주시고 속까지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저는 속까지 잘 할 수 있게끔 그 이상민이 추천한 게 있는데 저는 요게 꼭 필요해요. 이거는 선물 받아가지고 어디서 사는지 몰라. 이렇게 두피에다가 어, 시원해. 해줍니다.
이 샴푸질을 깔끔하게 해줘야 돼요, 두피를. 보통은 그냥 대충 이렇게 하고 헹구거든요? 근데 머리를, 이, 뭐야, 이 머리카락을 하는 게 아니라 두피가 깨끗해야 되거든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 이 실리콘이 부드러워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 스칼 샴푸는 오래 놔둘수록 되게 시원해요, 두피가. 속까지 아주 깨끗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빗어줘. 자, 그 다음에 물로 헹궈주세요. 그리고요, 샴푸질도 중요하지만 헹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헹굼을 엄청 오래 헹궈요. 깨끗하게 아주. 자, 다음은요, 앱솔루트 샴푸인데 이 샴푸는 좀만 해도 돼. 이 스칼로 깨끗이 했기 때문에 좀만 써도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 이것도 손으로 비비고 묻혀줍니다. 그러면요, 거품이 엄청 잘 나요. 이거 봐봐, 조금밖에 안 했는데 거품이 장난 아니에요. 닦아줘요. 그리고 막 헹굴 때 손톱으로 하지 마시고 여기 손톱 살 있죠? 살로 하셔야지 손톱으로 막 긁으시면 안 돼요. 다음 트리트먼트입니다. 이게 헤어팩인데요. 헤어팩은 한 저는 이 정도 쓰거든요. 그리고 모발 끝에 얘 딱 바르면 엄청 부드러워. 여기는 두피에다가 하지 마시고 모발에만 이렇게 살짝만 해도 모발이 엄청 부드러워져요. 머리 기신 분들은 이 두 개 샴푸만 하면 뻑뻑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트리트먼트를 꼭 쓰셔야 돼요. 자, 수건으로 말릴 때 제일 중요한데요. 막 비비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자, 아, 결과가 이렇게 나왔군요.
이렇게 가운데 최고 점수 구십삼 점,
이렇게 꾹꾹 짜주듯이
최저 점수 구십 점.
살살살살. 자, 이렇게 말리시면 완성! 짠! 여러분 끝나신 줄 알았죠? 끝나지 않았습니다. 머리를 말려야죠. 자, 머리는 자, 애터미 드라이기로 제가 사용을 하는데요. 이 드라이기는요, 좋은 게 뭐냐면 찬바람이 진짜 계속 차요. 기존에 다른 그 드라이기를 제가 써보면 찬바람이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쓰다 보면 약간 미직지근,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 약간 미풍이라 그러죠. 미풍이 막 바람이 나오는데 되게 찬 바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끝까지 차요. 그래서 저는 저녁에는 항상 찬바람으로만 말리거든요. 오래 걸리더라도. 근데 바람이 되게 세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자, 보면 네, 다 머리 말렸고요. 저는요, 모발이 엄청 좋아졌다는 걸 어떻게 느꼈냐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보면 뿌리 염색을 지금 안 한 지 한, 한 두세 달 됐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검은 머리가 자라잖아요. 그러면 이 두피가 되게 하얘 보여가지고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뿌리 염색을 했어야 됐어요. 왜? 갈색으로 하면 이 두피 색깔이랑 비슷해 보이니까 티가 안 나잖아요. 이게 검은색이면 제가 또 남들에 비해서 두피가 되게 깨끗해요. 하얘요. 그러니까 얼굴은 까만, 검은 편인데 두피는 이상하게 하얀 거예요. 백인 같은 거예요. 그런데 또 까마니까 더 하얘 보이니까 더 머리가 비어 보이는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또 두피는 또 까맣지가 않더라고요. 그 색깔이. 그래서 제가 맨날 염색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샴푸를 바꾸고 나서부터는요. 이거 봐보세요. 누가 이거를 탈모라고 보겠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라서 사람들이 다 놀란다니까. 머리숱도 많고요. 제가 이렇게 가면 이거 봐봐요. 나 미용실 가면 내가 항상 물어봐. 옛날에는 어머 머리숱이 왜 이렇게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딱 만지면 어 머리숱 많은데요? 없는 편 아닌데요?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샴푸에 뿅뿅 간 사람이다. 진짜 좋아요 이거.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자, 애터미 액입니다. 요거를 우리가 샴푸를 이렇게 한 다음에 물로 금방 헹구잖아요. 그러면 다 물로 씻겨 내려가니까 어, 쉽게 말해서 얘는 음, 에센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 피부 영양을 준다 생각, 우리 스킨 로션 뭐 이렇게 바르잖아요. 피부에 이제 보습 같은 걸 채우기 위해서 얘도 모발에 영양을 주는 거죠. 얘는 두피에다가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비벼주고 살에다가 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매일 해요. 저는 이거 아침에는 이게 머리를 다 말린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하면 좋긴 좋은데 자주 뿌려주면 좋다고는 하는데 머리를 하다, 이 머리 손질을 하다 보니까 이제 드라이하고 가면 이제 이걸 뿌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 저녁에만 해줍니다. 저녁에 해줘도 충분히 좋더라고요. 효과를 봤어, 나는. 두피에다가 뿌려주고 비벼줘요. 이거 헤어 관리하려면요, 돈 엄청 많이 들어요. 제가 두피 관리도 받았거든요. 저는 협찬 받아가지고 무료로 받았었는데, 선릉에서 무료로 받았었는데, 아, 그것도 이렇게 정기 구매식으로 끊으면 몇백만 원 들어요. 걔도 비싸. 두피는 비싸. 뭐 두피 샴푸도 비싸고. 근데 애터미로 바꾸면 좋고 싸고. 야, 샴푸는 진짜 끝내준다 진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비벼서 두피 마사지. 그리고 이렇게 뭐라 하지? 얘를 지그재그재그재그 이렇게 탁탁탁탁 해주면 좋대요. 이렇게. 그리고 두피가 딱딱할수록 이 탈모가 올 수가 있대요. 두피가 말랑말랑할수록 좋다네. 근데 나는 그래도 딱딱한가? 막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난 건가? 그러니까 탈모가 아예 모, 모발이요, 확 비면 그 모발이 새로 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아예 이렇게 다 대머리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게 다시 나지는 않는데 있는 모발을 관리를 하시면 확실히 좋아지거든요. 저는 되게 모발이 얇았는데 애터미 샴푸를 바꾸고 나서부터 모발이 탄탄해졌어. 확실히 느껴, 진짜. 특히 저희 언니가 저보다 숱이 훨씬 많았었는데 제가 이거 쓰고 나서부터 저희 언니보다 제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도 이제 애터미 샴푸로 바꿔 썼습니다. 자, 됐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홈케어를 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진짜 대머리 돼가지고 여기 막 탈모 증상 있어가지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관리를 하셔야 돼요. 특히 모발 같은 경우는 진짜 방법이 없어요. 정말. 정말 돈도 진짜 많이 들고요. 항상 지금부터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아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우, 제가 막 머리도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